치약 이십 퍼센트만 넘기면 되나요? 아니요. 사십오 퍼센트까지 맞춰주는 게 제일 적격이에요. 일 대 이. 이거 일 대 이만 생각하면 편한데, 치약이랑 치피가 일 대 이만 생각하세요. 옵션에 맞췄더니 이런 거잖아요. 이게 기대값이거든요. 이 기대값 숫자가 많이 나오면 많이 나올수록 디피에스가 잘 나오는 거예요. 무조건 딜이 더 잘 나오는 겁니다. 순간적으로 높게 뜨는 표시를 띄우는 건 무조건 치피가 높은 게 유리한 건 맞거든요. 근데 이 둘 기대값 봤을 때 이 균등을 맞춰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. 보시면은 지금 치약을 아무것도 안 챙겼을 때 빈결포랑 얼음 공병 가지고, 그리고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오 퍼센트 때문에 육십 퍼센트가 돼요. 기본적인 치확이 육십 퍼센트가 된다고요. 그러면 치피 뚜껑 끼면 어떻게 되죠? 육십 퍼센트랑 백사십 퍼센트가 되죠. 옵션에서 영 점 오오를 챙겼다고 할게요. 치피가 이가 됐죠. 그럼 이십 퍼센트만 챙기면 되나요? 라고 물어봤잖아요. 영 점 이, 치약 팔십 퍼센트에 치피 이백 퍼센트인 거예요. 기대값이 얼마 나왔죠? 이 점 육이 나왔어요. 그러면은 치확 삼 점 구 퍼센트가 치피 칠 점 팔이랑 동급이거든요. 부옵션에서요. 그러면 치피 칠 점 팔을 포기한다는 얘기는 치확 삼 점 구를 챙길 수 있는 거예요. 물론 이것도 성유물이 뜨냐 안 뜨냐 차이긴 하지만 그 정도의 가치가 있어요. 동일한 가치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치피 십 퍼센트를 포기한다는 얘기는 치약 오 퍼센트를 챙길 수 있어요. 이 점 육공육 기억을 하세요. 그럼 요거를 십 퍼센트를 포기해요. 오 퍼센트를 챙겨. 자, 기대값이 올라갔죠. 비율이 어떤 계산을 해보니까 치피가 치약에 비해서 또 너무 높으면은 오히려 치약 쪽이 챙겨지는 게 유리하다. 그래서 이런 계산들 때문에 결론적으로 일 대 이가 가장 적격이라 보는 거예요. 뭐 어떤 치피가 높으면은 치약 효율이 더 중요한 거예요. 똑같은 가치를 봤을 때 옵션 투자했을 때 한쪽이 너무 높아도 의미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일 대 이를 맞추라고 하는 거예요. 아까 질문하신 거 이십 퍼센트만 챙겼으면 나머지는 안 챙겨도 되나요? 치피만 가면 되나요? 그냥 일 대 이를 맞춰야 된다는 것만 생각하고 있으면 돼요. 십 퍼센트 다시 포기해. 다시 여기 오 퍼센트 넣어볼까요? 올라갔죠, 기대값이. 자, 일 대 이에 근접할수록 올라갔죠. 그러면 다시 일 대 이가 무너지게끔 치약에 더 투자해볼까요? 십 퍼센트 포기하고 오 퍼센트 들어가 볼게요. 오히려 떨어졌죠. 일 대 이에 근접할수록 효율이 올라가는 거예요, 무조건. 이렇게 우리가 진짜 칼같이 못 맞춰요. 칼같이 맞출 수가 없다. 이거 우리가 성유물을 조장할 수 없잖아. 우리가 신도 아니고. 이거 못하니까 그냥 타입을 보는 거예요. 일 대 이 근처에서. 뭐 이 정도 타입 보신다고 하신 분 있잖아요. 이렇게 본인 타입 보셔도 되고, 욕심 있다 그러면 이 정도 타입 보는 거고, 아, 나 안 되겠다, 무조건 이 맞춰야겠다 하면요, 이 맞추는 거고, 치약을 이십 퍼센트를 챙겼기 때문에 이제 치피만 가면 되나요? 이렇게 보면 안 돼요. 옵션을 좀 제대로 효과를 보기 위해선. <laughs> 내 것도 일 대 이 못 맞춥니다. 맞추고 싶은데 못 맞춰, 이 게임이. 타입의 영역인 거지. 근데 너무 차이가 나면 좀 그래요. 시너지가 안 나와.